잠깐만, 집에서 받으면 안 된다니까? 무조건 900원 대낙. 신청 추가 내용이 자유롭게 입력 가능한 대낙은 짱대낙닷컴. 많은 이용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급여 550 컨텐츠 팀은 바로 첼시입니다. 첼시를 짜볼 거고 1000억부터 3조까지 쭉 업그레이드를 해볼 겁니다. 첼시가 이제 1000억 스쿼드 시작할 때 방향성이 두 가지 정도가 있거든. 첫 번째는 캡셰우를 톱에 받고 뭐 방탄굴이나 좀 무리를 한다면 교육굴 이런 거로 공미에 받고 다른 자리를 빈약하게 갔다가 나중에 업그레이드를 하는 게 있고, 두 번째는 교육굴을 그냥 톱에 갖다 받고 덕배를 공미에 쓰는 거지. 그러면 BP 자금이 좀 여유가 돼서 다른 자리들도 밸런스 좋게 갈 수 있다. 근데 저는 스쿼드 밸런스를 좀 중요하게 생각하고 짜는 사람으로서 1000억에서는 굴리트를 톱에 받고 덕배로 좀 출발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시작은 교육구를 일단 먼저 톱에 받고요. 공미에 방탄덕배 요렇게 500억을 중앙라인에 투자를 해줄 겁니다. 그 다음 윙자원들은 첼시 윙이 상당히 좋아. 하나는 른졸라. 른졸라는 은카 쓰면 조금 많이 구려요. 그래서 6가 이상으로 좀 추천을 드리고, 짝지는 22 히어로 조콜. 른조콜로 출발을 하면 좋겠지만 그러면 밑에 자리 투자가 안 되기 때문에 22 히어로 선에서 마무리를 하고, 볼란치는 빠발락으로 가면 일단 좋긴 한데 스쿼드가 그러면 터지겠죠? 그래서 맥발락으로 한 단계 하위 시즌 맞춰주고, 짝지는 방탄 섹시양, 요게 굉장히 국밥입니다. 요걸로 가지고, 센터백은 제가 첼시 가성비 선수 중에 진짜 좋다고 생각되는 선수가 하나 있어요. 22챔 찰로바. 이게 왁구가 살벌해서 그렇지 상당히 질입니다, 성능이. 요거 쓰시면 되고, 짝지는 또모리, SPL 또머리. 센터백들 밸런스 맞춰주고, 풀백 같은 경우는 한자리 쿠쿠다스, 맞은편은 방탄 콰드라도, 이렇게 고급의 풀백으로 양쪽 풀백 맞춰주고, 키퍼는 쿠르투아 쓰면 되겠죠. 당연히 월드컵 쿠르투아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일단 요렇게 첼시 starter pack 하시면 되고, 그 다음 3천억 스쿼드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3천억에서는 일단 굴리트를 공미로 내려요. 그리고 요 자리에 MC 셰우첸코 7카, 이게 매물을 못 구해서 그렇지 구할 수만 있다면 엄청 좋습니다. 성능이 맥7카 이게 속도도 되게 빠르고 짝발이긴 해도 골이 엄청 잘 들어가요. 제가 굉장히 추천드리는 픽이고, 만약에 안 구해진다, 내 구할 시간이 없다 그러면 캡 시즌 6카 톱에 조금 과투자를 하더라도 이렇게 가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그 다음은 조코를 돈이 좀 남으니까 LN 시즌으로 업그레이드를 해주고요. S양 대신에 제가 진짜 추천하는 픽이 있습니다. 바로 엔조 페르난데스. 이게 제 본캐에서 지금 쓰고 있는데 성능이 너무 좋아요. 이거 쓰시면 될 것 같고요. 5천억 스쿼드로 바로 가보겠습니다. 5천억에서는 일단 발락이 좀 많이 빈약하죠. 이거 FA 시즌까지 조금 업그레이드를 해주고, 이제는 찰로바를 바꿔줄 때가 됐지 않나. 괴물 그 선수가 나옵니다. 리디거 또머리 좀 가지고 토모리도 조금 업그레이드 해줄게요. 이거 23 토미니까지 업그레이드를 해준 다음에 굴리트도 캡굴로 시즌을 업그레이드를 해주고, 이제 콰드라도 대신에 그 선수 써도 되겠죠? 리스 제임스.
요거를 볼란치에 쓰고 여기 콰드라도 쓰셔도 됩니다. 그것도 엄청 좋긴 한데, 근데 제가 지금 본캐에서 23 토민 리제를 풀백에 쓰고 있는데 진짜 전 top tier라고 봅니다. 풀백 주 포지션에 진짜 한번 써보세요. 너무 좋아가지고. 일단 남는 돈은 뭐 쿠쿠렐라, 유카까지 이렇게 업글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니면 여기 리디거도 뭐 21챔스 낮추고 토모리도 SPS 쓰고 리제도 콰드라도 쓰고 금액 많이 맞춘 다음에 뭐 조콜 첼조콜이라든지 어페드로 유카 이렇게 쓰셔도 돼요. 이거는 취향 따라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7천억 스쿼드입니다. 첼시 자랑이라고도 볼 수 있는 윙 자리를 일단 좀 업그레이드를 해주고요. 졸라보다는 어페드로 유카를 써주면서 윙 자원들을 든든하게 이런 식으로 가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발락도 LN으로 한 단계 업그레이드를 해주고 엔조 대신에 BWC 뿌띠, 아 이거 상당히 와 있습니다. 슈팅 빠따라든지 뭐 대인 수비, 가로채기, 수비적인 능력도 그렇고 너무 좋은 픽이라서 정말 강력 추천드리고, 터지는 급여는 쿠르투아 이런 걸로 맞춰주면 되겠죠. 그 다음은 1조 스쿼드 가보겠습니다. 1조에서는 저라면 첼졸라를 좀 쓸 것 같고요. 풀백 또한 22챔스 벤치렐로 업그레이드를 해줄 것 같습니다. 제 본캐가 지금 22챔 벤치렐, 23 토민 리제 이렇게 풀백을 가동하고 있는데 양쪽 날개가 너무 든든해요. 그래서 굉장히 추천드리는 백 라인 드리고, 셰우를 업글을 해주긴 해야 되는데 솔직하게 LN 은카는 추천을 못 드리겠어요. 귀속이 너무 심해서. LN 4카 정도 이것만 써도 성능이 굉장히 좋거든요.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고, 급여가 많이 터지기 때문에 터지는 급여는 쿠르투아를 20챔스 이렇게 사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레알에서도 팁 전수해드렸지만 20챔스 쿠르투아 같은 경우는 1카를 구매하셔서 직접 강화를 하시는 게 훨씬 효율이 좋습니다. 다음은 1조 5천억 스쿼드 한번 가보겠습니다. 1조 5천억에서는 그러면 중앙 라인을 조금 단단하게 해주고 조코를 업그레이드를 해줄 것 같아요. 바로 첼시 윙의 끝판왕이죠. 홈그라운 아자르. 현재 본캐에서도 사용하고 있는데 너무 좋은 윙이고 성능적으로도 두말 할 것 없는 좋은 픽이라고 생각합니다. 터지는 급여는 쿠르투아를 이제 끝판왕이죠. 라이브 쿠르투아로 교체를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한 7카 정도. 요것도 직접 강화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2조 스쿼드 가보겠습니다. 2조에서는 졸라를 일단 첼졸라보다는 그래도 아이콘 졸라. 콘졸라 역시 제 첼라 스쿼드에서 사용 중이고요. 성능이 너무 좋다는 거 아시면 될 것 같고, 볼란치들을 이젠 좀 업그레이드 해줘야겠죠. 발락을 BWC까지 해주고 돈만 된다면 뿌띠를 콘까지 업글을 해주시면 성능적으로 굉장히 맛있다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요. 터지는 급여는 이제 쿠르투아에서 못 낮추기 때문에 리제를 그냥 21챔스 6화 정도 이렇게 맞추시면 금액도 그렇고 급여도 그렇고 너무 좋은 2조 첼시 스쿼드가 완성이 됩니다. 첼시가 지금 성능이 엄청 좋은 것 같거든요. 윙자원들도 그렇고 굴리트 온라인에다가 볼란치 라인에 리디거 토모리라는 큰 산도 있고 고부의 풀백까지 2조에서는 첼시가 저는 거의 1황쯤 되는 것 같아요. 그 정도로 너무 좋은 픽이고 바로 3조 스쿼드 마지막 스쿼드로 가보겠습니다. 솔직하게 이거예요. 답은 이거긴 한데 귀속 이슈가 너무 심하기 때문에 비슷한 가격대에 누가 있냐? 바로 콘크포입니다. 콘크포도 뚝배기도 그렇고 현재 메타와 너무 잘 어울리는 선수기 때문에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른은카는 왜 안 썼냐면 른은카가 귀속 이슈가 너무 심합니다. 그래서 쓰실 거면 캠 6화 다음에 른 6화로 가시는 게 훨씬 좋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볼란치 라인의 급여도 좀 세이브가 되고 성능이 너무나 좋은 아이콘 섹시한, 보기만 해도 숨이 막히는 볼란치 라인입니다. 급여가 1이 남기 때문에 요거는 리디거를 대장 시즌으로 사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1,000만원이 조금 오버되긴 했는데 아자르 같은 경우는 스쿼드 메이커 가격보다는 훨씬 저렴하고요. 팀가입 시기를 조금 오래 보시고 한가에 잘 구매를 하신다면 충분히 3조로 맞추실 수 있는 스쿼드라고 생각을 합니다. 3조까지 와봤는데 첼시 3조도 정말 해볼만한 것 같아요. 물론 톱자리가 조금 아쉽긴 합니다. 귀속인 른셰우를 쓰냐 아니면 조금 더 존버를 해서 아이콘 에토까지 가냐, 약간 요 싸움인데 톱을 제외한다 하더라도 이선 라인이라든지 볼란치, 센터백, 풀백, 키퍼까지 너무 든든한 첼시 스쿼드이기 때문에 제가 3조가 있다면 전 무조건 첼시를 추천할 것 같아요. 레알은 사실 3조가 예전 1조 5천억 같은 느낌이라서 효율이 끝판왕이라는 질문에는 조금 의문점이 있긴 하거든요. 근데 첼시는 너무나도 국밥이다. 뮌헨도 지금 프리미엄이 붙고 해서 가격이 많이 비싸졌던데 3조가 있다면 첼시를 강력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또 급여 250 금액별 스쿼드 많이 준비해서 올 테니까 다른 영상들도 많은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첼시 스쿼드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
Is out of sight. I just wanna feel mine. Hey you, I'm gonna be the one for another one.